안녕하세요. 오늘 아이브 앨범입니다. 한번 개봉해볼게요. 일단은 앞표지는 일단은 앞표지에는 보시면은 이렇게 이렇게 써있습니다. 이거부터 열어볼게요. 이거 어디다가 보관할까요? 댓글로 적어주세요. 아이브 반창고. 예쁜 아이브 반창고가 들어있네요. 넘겨 넘겨. 랜덤 가을이복. 이거는 다 짰으니까 다 짠 거인지 여기도 있거든요. 여기는 이 정도 여기다가 넣어줄게요. 앨범에 들어, 앨범에 들어있는 건 다 찐포일까요? 저도 잘 모르겠어요. 저는 이거 저희 고모가 스타쉽에서 진짜 공식 굿즈 찐포입니다. 넘겨보면은 예쁜 유진이가 나옵니다.
유진이를 넘기면 원영이도 나오고요. 원영이는 레블아트 노래 가사가 있어요. 이렇게. 그리고 엉덩이는 우리 귀여운 안녕즈가 이렇게 있고요. 넘기면은 씨지가 있어요. 씨지. 씨지 봉투랑 예쁜 씨지. 포스터. 진짜 커요. 절대로 말하는 킹이다. 접어주고 포스터, 포스터. 포스터도 어디다 붙일지 댓글로 적어주세요. 안녕즈가 이렇게 계속 나오고 이거 넘기다 보면은 어, 리즈와 가을 이렇게 나온다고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거 리즈와 가을, 이게 어떤 전지는 모르겠는데 어쨌든 좋네요. 음, 그래, 이 노래가 엄청난 좋다고 합니다. 들어보세요. 넘기다 보면 이제 우리 레이가 나옵니다. 레이 너무 귀여워요. 레이도 가사가 나오거든요. 레이는 Thank You라는 노래 가사가 나옵니다. 이 노래예요. 혹시 가끔씩은 마음이 같니?
혹시 가끔씩은 마음이 텅 것 같니?
세계세가 발걸음 맞춘 사이 I feel 여기 보물 같던 인형이 쌓인 온기 이거거든요.
사계절과 발걸음 맞추는 사이 I feel 여기 보물 같던 인형이 너.
들어보세요. 엄청 최고. 이서가 나옵니다. 이렇게 이서와 레이 너무 찰떡궁합이죠. 제 최애는 이서예요. 아, 제 최애는 레이예요. 레이가 좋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고 이서가 좋다면 댓글 달아주세요.
아, 이게 이 둘의 환상곡은 Attitude.
따따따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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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따따라.
Attitude는 아이브의 온유가 부른 것이라고 하니 꼭 들어보세요. 넘기면은 이제 아이브의 단체상이 나옵니다. 티케이오라는 곡이 나오는데요. 이 곡도 좋으니까 들어보세요. 드디어 진짜 완전 대박인 곡이죠. 응, 이렇게 끝이 났습니다. 음, 이 포스터들 이런 거 어디다 달지 댓글로 적어주시면은 달겠습니다. 그럼 안녕.